바타민 베어, 바타민 베어, 바, 바타민 베어. 아, 친구하고, 아, 지금, 음. 보단깐보단깐 아, 약간, 그, 산 옆에 있는 강, 아, 향강, 향강, 아, 지류인데, 약간, 남쪽에서 흘러서, 향관과 만나는, 그, 봉, 아, 간, 간, 봉, 간, 봉도 간, 보... 도봉 간. 하하하, 오케이, 오케이. 봉도 간에, 보톡, 보톡 간, 도복 간? 도이 본깐 아, 도이 본깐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도이 본깐에 가서 본간휴본칸 휠, okay. 대포는 대나 d r o r boat 레드 let let 이 e 라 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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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수 노래 노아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이 정도까지 촬영하고 이제 도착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으로 오늘 다행히 날씨가 좋네요 어제는 비가 줄줄. 홈과 무학과 홈나이야 아굿 재득굿.